당시에 여자가 황제가 된다는 건 말도 안 되는 일이었거든요. 후궁으로 황후, 나는 새로운 황제다. 죽었어요. 죽여라. 안 알려버렸잖아요. 한 나라의 퍼스트 레이디가 어떻게 해서 황제 자리까지 올라갔는지. 걸음마다 쌓이는 지식 여행 뚜벅뚜벅 여행 가이드 썬킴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제가 나와 있는 곳은 어디냐? 뤄양, 우리식 발음은 낙양이죠. 낙양이라고 하면 뭐가 가장 먼저 팍 떠오르십니까?
삼국지.
그렇죠. 삼국지 제일 챕터 원 배경이 바로 여기잖아요. 자, 그런데 이 인물도 배경이 또 여기였어 하는 인물이 있습니다. 누굴까요? 힌트, 여자예요. 你觉得什么? 중국 분도 모르신다고 하네요. 바로 측천무후입니다. 측천무후라고 하면 많은 분들이 중국 역사상 처음이자 마지막 유일한 여황제로 알고 있잖아요. 그리고 중국 삼 대 악녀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 자, 봅시다. 황제의 부인, 황후, 퍼스트 레이디였어요. 한 나라의 퍼스트 레이디가 어떻게 해서 emperor, 황제 자리까지 올라갔는지, 정말로 나쁜 여인이었는지 궁금하시죠? 저를 따라오시면 그 일대기가 다 파악됩니다. 따라오시죠. 자, 측천무후 한번 들어가 봅시다. 이거부터 기록이 나와요. 당태종 이세민이 당나라의 황제일 때요. 그런데 소문을 들었습니다. 무씨 집안에 예쁜 소녀가 있다더라. 그래서 그럼 한번 궁으로 입궁을 시켜라 해서 봤더니 정말 예뻤다고 해요. 당태종 이세민이 정말 아름다운 소녀다라고 해서 미랑이라는 이름을 줘요. 그 다음부터는 뭐 성은을 받았다 뭐 그런 기록은 없거든요. 잠시 잊혀집니다. 이세민도 나이가 들다 보니까 슬슬 이제 오늘 내일 오늘 내일 하시겠죠. 그때 가장 아버님 황제 폐하 이거 좀 드시고 힘내세요 파이팅 했던 아들이 아홉 번째 아들 이치라는 인물이 있었어요. 이치를 황태자로 지목을 해요. 네가 네 다음 황제라. 그런 가운데서 이제 무미랑과 딱 미랑, 이치 그때 서로 사랑에 빠진 것 같아요. 그러다가 당태종이 칵 하고 죽어버립니다. 무미랑도 감업사라는 절에 들어가가지고 이제 비구니가 됩니다. 이런 가운데 이제 그 이제 황태자니까 아버지가 죽은 다음에 이치가 당고종으로 즉위를 합니다. 황후가 있겠죠. 왕황후라는 황후가 후궁들, 비들이 들어옵니다. 소숙비라는 비가 또 들어와요.
여기서 당고종은 왕황후가 아니라 소숙비를 더 사랑했어요. 질투 폭발하겠죠, 왕황후요. 이걸 내가 어떻게 할까 하다가 당고종이 지금 저 감업사에 있는 제 뭐 이름 뭐라고 했지? 미랑이? 무미랑이. 걔를 좋아한다고 하네. 걔를 후궁으로 데리고 오면은 둘이 또 라이벌 불꽃 튀겠네 라고 판단을 한 거예요. 해가지고 당나라 황실의 후궁으로 들어옵니다. 측천무의 꿈은 후궁이 아니었습니다. 자, 어떻게 하냐? 당고종과 사이에서 딸을 하나 낳아요. 측천무후랑 딸이 있는 곳으로 갔어요. 들어가니까 아무도 없네? 다음에 또 와야지. 가버려요. 자, 그때 측천무후와 당고종이 문을 열고 들어옵니다. 우리 딸내미 어디냐? 측천무후가 저기 지금 이불 속에 있어요. 딸아! 했는데 얘가 숨을 안 쉬고 있어요. 죽었어요. 내가 여기 오기 전에 누가 여기 왔냐고. 방금 왕황후께서 여기 왔다가 가셨습니다. 폐하, 아무리 봐도 왕황후가 질투를 해가지고 내 딸을, 우리 딸을, 우리 딸을. 당고종은 거기 격분해가지고 왕황후 날려버리고, 이게 다 동반 책임이야. 소숙비도 타이틀 뺏어버리고 둘을 감옥에 가둬버려요.
애기는 그러면 진짜로 왕황후가 죽인 거예요?
그걸 아무도 몰라요. 친딸을 베개로 질식사를 시켰다 얘기도 했어요. 그래서 타임머신이 있으면 가보고 싶어. 누가 죽였는지요. 그런 다음에 실질적인 황후 자리에 오른 거죠. 여기서 멈췄으면은 측천무후는 악녀로 기록이 안 됐을 거예요. 왕황후 소숙비 죽여라 라는 명을 내리는데 측천무후가 어떤 식으로 죽이냐면 팔다리를 다 자른 다음에 술독에 담궈서, 팔다리가 없으니까 수영을 못 하잖아요, 술독 안에서. 술독에서 죽은 왕황후와 소숙비의 시신 가지고 젓갈을 담궜다. 죽인 사람이 그것뿐만 아니었어요. 외척 세력들, 귀족들을 몰살시키거든요. 이미 황태자가 있었어요. 날려버려요. 첫 번째 아들 아웃이요. 두 번째 아들은 엄마의 권력욕에 쓴소리를 아웃.
죽여요?
정황상 누가 죽이겠습니까? 실질적인 권력은 측천무후가 쥐고 있었거든요. 여기가 어디냐? 중국 최고의 석각 예술의 극치라고 알려져 있는 용문석굴입니다. 여기가 뭐 중국판 석굴암이라고 하는 곳이거든요. 돌로 만든 부처님들이 굉장히 많아요.
이거와 측천무는 무슨 관계가 있냐? 자기 친아들 하나, 둘 날렸죠. 당시에 당나라 사람들도 바보가 아니었거든요. 당연히 소문이 안 좋게 돌았겠죠. 저 여자. 이때 측천무가 아, 그러면 이 민심을 내 쪽으로 돌리기 위한 정통성을 부여할 수 있는 뭔가 없을까? 그렇지, 불교. 그렇죠. 황제는 곧 부처님이다. 왕 즉 불. 딱 보니까 통치하기 굉장히 좋은 거예요. 아, 힘들어. 아. 와, 진짜 대단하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아, 저 석상 있죠? 석상이 높이가 약 십칠 미터예요, 저기요. 저것을 바로 측천무후와 당고종 이 커플이 만든 불상이 되겠습니다. 얼굴 잘 보십시오. 누구 닮았죠? 전현무요? 전현무 씨 닮았네. 이게요, 측천무가 자기 얼굴을 모델로 했다, 그렇게 만들었다는 설이 있어요. 그러니까 측천무가 자기의 권력을 정말로 공고히 하려는 그런 생각에 자기가 부처님이 돼야 되잖아요. 또 하나의 놀라운 점이 있습니다. 제 주변에 보십시오. 중국 십사억 인구가 다 여기 와 있는 것 같아요. 네, 좀 한가한 데 가서 아, 이야기를 이어드리겠습니다. 가시죠. 좀 약간 한가한 곳으로 저희가 왔습니다. 그래도 저 뒤에 용문석굴의 노사나불이 보이시죠? 그렇게요. 측천무는 불교라는 종교를 정치적으로 이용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자기의 권력을 공고히 했죠. 자, 세 번째 아들, 세 번째 아들이 지금 황태자가 됐어요. 세 번째 아들이 즉위를 했는데 뭘 잘못되셨는지 공식 석상에서 이런 말을 해요. 내가 천자인데 내 맘대로 왜 못하냐? 그걸 듣고 엄마인 측천무가 너 나와! 그런 다음에 또 그 밑에 있던 어린 아들을 또 오 대 황제에 앉혀요.
그러면 그냥 황제가 될 수는 없어.
아니요, 안 되죠.
그 어떤 독재자라고 하더라도 항상 명분이 있어야 돼요. 모든 독재자는 알아요. 그래야지 자기 권력이 정말로 오래 간다는 걸. 지금도 그렇지만 당시에 여자가 황제가 된다는 건 말도 안 되는 일이었거든요. 그래서 여자도 황제가 될 수 있다는 명분을 쌓은 거고, 자기의 권력을 정말로 오래 유지하기 위해서는 변함없는 명분. 종교가 하루아침에 안 망하잖아요. 이건 뭐 여러 가지 설 중에 하나인데 부하한테 신하한테 시켰어요. 돌에다가 하늘에서 성녀가 내려온다. 여기다 던져라. 그런데 누군가 이걸 건져냅니다. 돌을요. 딱 보니까 하늘에서 여자군주 성녀가 내려온다. 누구겠습니까? 누가 했겠습니까? 그래서 나이스하게 황제 자리를 엄마한테 물려주는 과정을 거치면서 꿈에 그리던 황제가 됩니다. 자, 여기가 어디냐? 현재는 수당 낙양성, 낙양황성이었거든요. 바로 저기 응천문이라고 보이죠? 바로 이 자리에서 측천무후가 황제로서 즉위를 합니다. 제가 직접 저 위에 올라가가지고 그때 측천무후가 느꼈던 그 기분을 한번 느껴보겠습니다. 우와, 이야, 와. 나는 새로운 주나라의 황제다! <laughs> 드디어 측천무후는 저 문, 응천문 위에서 새 나라 건국을 선포를 합니다. 당나라는 잠깐 문을 닫게 돼요. 주나라가 만들어집니다. 그리고 스스로를 황제라고 선포를 해버리죠. 이제는 황제, 성신 황제가 됩니다. 그리고 여기가 낙양이었잖아요. 도시 이름을 신도라고 바꿔버립니다. 내가 누구냐? 바로 부처님 아니냐? 여기는 바로 신이 다스리는 도시다라고 선언을 해버립니다. 많은 분들이 이제 주나라는 통치가 잘 됐냐? 아니, 폭군 아니냐? 악렬함에 나라 엉망으로 만들었을 것 같은데. 성신 황제의 관점에서 봅시다. 나라를 정말 잘 다스렸어요. 기득권층 다 날려버렸잖아요. 오히려 황권이 더 강화가 됩니다. 뭐 네가 잘났네, 내가 잘났네, 우리식으로 하면 당파 정치 이런 게 없어져 버려요.
과거 시험을 누가 처음 시작했죠? 중국 역사에서? 수나라를 세운 수문제가 최초로 과거 시험을 시작을 했어요. 불안정한 시험이었습니다. 그 불안정한 과거 시험을 완벽하게 시스템을 완성을 시켜요. 그리고 개인적으로 굉장히 저는 평가를 높이 하는 게 뭐냐면 인재 등용을 잘했어요. 정말로 능력 있는 사람이 있다? 다 뽑아요. 폐하! 이러시면 안 됩니다! 네가 뭔데? 내가 황제야! 넌 죽어! 그런 폭군 맞죠. 그래, 네 말이 맞다. 그럼 네 식대로 정책을 추진하거라. 이렇게 하면서 주나라는 점점 점점 안정을 취해 갔습니다. 근데 이 주나라 어떻게 됐을까요? 자, 저는 지금 명당 앞에 나와 있습니다. 응천문이 광화문이라고 생각하시면 여기 명당은 근정전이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야, 진짜 크긴 크네 진짜. 정말 축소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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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복원을 했다는 것이 이 정도 사이즈니까.
아, 이게 지금 오히려 그때보다 작은 거예요?
뭐 기록에 따르면 현대의 그런 수치로 팔십 미터 높이였다고 하거든요. 팔십 미터 높이면 이거보다 훨씬 높은 거죠. 측천무가 세운 주나라는 몇 년 간지 혹시 아세요? 딱 십오 년 갑니다. 십오 년이요. 일대로 끝나버려요. 일단 측천무후도 사람이다 보니까 말년에 약간 여러 가지 실정을 했어요. 대표적인 것이 남총이라고 해서 남자 후궁이거든요. 전국적으로 약간 미소년 선발을 해가지고 그럼 또 얘의 또 뭐 친구, 아빠, 삼촌들이 달라붙었겠지요. 여러 가지 이제 문제가 터집니다. 성신 황제, 우리가 측천무후로 알고 있잖아요. 황제잖아요. 왜 측천무후일까? 죽기 전에 유언이 그거였어요. 나를 황후의 위치로 장례를 치러달라. 측천무후로 마지막을 장식을 합니다. 성신 황제가 아니라. 측천황후의 그 능, 묘를 가면요, 무자비라고 지금 비석이 세워져 있어요. 글자가 없다거든요. 무자비거든요. 요게 두 가지 해석들을 합니다. 첫 번째가 뭐냐면 나의 업적에 대해선 후대가 평가를 해줄 것이다. 두 번째는 뭐냐면 내가 정말로 업적이 많기 때문에 하나의 비석에 쓰기에는 양이 너무 많다. 남겨놔라. 두 가지 설이 있거든요. 저는 개인적으로 첫 번째 설을 믿어요.
나의 공과 과는 후대에서 평가를 하라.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측천무후가 과연 정말로 중국 삼 대 악녀였을까요? 아니면은 시대를 잘못 만난 성군이었을까요? 판단은 여러분들이 해보시기 바랍니다. 걸음마다 쌓이는 지식 여행 뚜벅뚜벅. 지금까지 여러분들의 여행 가이드 썬킴이었습니다. 再见!